야, 방구석 클럽이다! <laughs> 센스 미쳤어! 칙 비면 나가다가 미끄러져서 꽃밭에 구른 느낌. 겨울에 태어난 친구 나이인 가족의 선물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실화야? 뭐야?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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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아니 안 그래도 찍혔거든. 우와 미쳤다. 얼마 주고 샀어? 갖고 싶다. 아니 나 귀가 시려워가지고 겨울용을 하나 살까 했거든.
나도 그래서 겨울에 산 거야.
어때? 나 지금 감성 있어?
아니, 없어. 내가 오방 같아.
재즈 하시는 옆자리 노무사님이 가성비 갑이어 분이래.
진짜로?
Noise canceling on.
그래, 그랬다니까? 그랬다니까? 여기 noise canceling 해드릴게요, 여러분. 조용. <laughs> 언제 이런 것도 샀어. 겨울 생일이면 당연히 목도리나 장갑 이런 거 많이 받을 줄 알고 안 주는 거야. 아니 안 받는다는 사실. 우와 자기야. <laughs> 이거 뭐야?
휴대폰을 이거로 쓰는 거야.
미쳤어. 이거 센스 미쳤어.
휴대폰 한번 써봐.
고마워. 따라다다다. 이게 바닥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큰 가방보다 미니백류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엄청 잘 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진짜 가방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지만 나는 이게 진짜 충격이다. 이거 진짜 너무 충격이야. 뿅! <laughs> 미친 거 아니야? 기가 막혀. 기가 막혀. 돌쇠도 아니고. 이게 뭐야? 아, 유이가 어깨에다 짊어지고 왔어 지금.
잘 먹을게요.
내가 봤을 때 찐친이어서 가능한 선물이야. 뭐 갖고 싶냐고 물어보길래 에어프라이어를 말했는데 에어프라이기 5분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생겼어? 오!
이야! 너무너무 예뻐.
저.
근데 여기 왜 살짝 들어갔노? 여기서 보면 더 적나라하게 보여. 여기 봐. 콕 하고 들어가 있어요. 그냥 쓰자.
마음이 아픈데 이런 게 또 더 좋을 거야.
뭐야 그래?
상처 있는 애들이 기능이 더 좋을 거야.
아 그래? 아 그 무슨 그 약간 보조개 사과 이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이야. 벌레가 먹은 듯한.
띵! 맛있는 쿠키가 나왔습니다. 오, 뭐라 뭐라 뭐라. 이번 생일은 제가 지금까지 보냈던 생일 중에 뭐 금액대를 떠나서 가장 다채로운 선물을 받은 해입니다. 몇 개가 더 오고 있는데 더 이상은 못 참고 뜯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뜯어볼까요? 어프라는 곳에서 나오는 보조 배터리인데 패키징 무슨 일이야? 너무 예뻐요. 카페를 간다던가 다른 장소에 가서도 계속 테이블 위에 올라와 있는데 이렇게 예쁜 보조 배터리라면 난 너무 좋을 것 같아. 한 손에 푹 들어와요. 이 정도 사이즈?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이런 게 있다니 대박인데? 이거 선물로만 줘봤지 받는 건 처음이에요. 이거 필름이랑 민트색 카메라입니다. 필름 카메라인데 계속 필름을 갈아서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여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컬러는 제가 골랐습니다. 이거 들고 딱 사진 찍으러 다니면 착 그냥 인스타 감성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에탄올 불멍 난로. 요새 불멍이 대세라고 하잖아요. 에탄올 붓고 이거 불로 이거 칙 지피면 확확확. 그럼 나 이제 여기서 이제 가만히 이렇게 앉아서 감성, 불멍 이러고 있는 거잖아. 너무 특이한 걸 받았어. 아우, 잘 쓰겠습니다. 아, 선물 뜯을 때가 제일 재밌다. 인센스 스틱 홀더예요. 그 나무로 되어 있는 그 디자인 말고도 요새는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로고 각인도 너무 예쁘고 쉐입 자체가 엄청 깔끔해서 깔끔한 인테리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차가운 도시의 감성녀가 된 기분이랄까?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샤넬입니다. 코코 마드모아젤 오드 파르팽이라는 향수인데 요만한 향수입니다. 뭐 말이 필요하겠어요? 로고에서 주는 그런 강렬함 있잖아요. 너무 좋아! 향을 설명하자면 막 샤워를 엄청 했어. 갑자기 에탄올로 몸을 좀 씻고 싶어. 그래서 에탄올로 몸을 씻었어. 나가다가 미끄러져서 꽃밭에 구른 느낌. 좋다는 뜻입니다. 핑거스트. 요새 SNS에 되게 핫하더라고요. 제가 원래 네일샵을 좀 다니기는 했었었는데 손이 자꾸 너무 상해서, 근데 이 핑거스는 그냥 인조손톱이어서 붙이고 싶으면 딱 붙이고 떼버리면 되니까 너무 갖고 싶었어. 이런 걸 선물로 받으면 너무 좋잖아요. 어느 날 영상에 제가 이걸 하고 등장하는 걸 알아채신다면 당신은 눈썰미가 엄청난 사람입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wishlist 그런 걸 한번 담아봤어요. 제 지인이 생일이었을 때 선물해주고 딱 들어갔는데 wishlist에 몇 개를 넣어놔준 게 너무 편한 거예요. 고르기도 너무 좋고 좋아하는 걸 줄 수 있는 그런 기쁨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 한 3개를 담아봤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캔들이었습니다. 이전에 사용했던 캔들보다는 살짝 조금 다른 느낌의 디자인을 넣어봤어요. 여러분도 갖고 싶은 게 있다면 담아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남이 담아놨던 거를 되게 좋게 기억을 했어서 저도 이번에 한번 담아봤는데 사실 3개뿐이긴 했지만 너무 좋았습니다. 이것도 담아놓은 거예요. 이거 살색 마스크예요. 이건 아르떼에서 나오는 마스크인데 베이지 컬러가 생각보다 너무 예쁘다. 어때요? 아, 나 완전 마음에 들어. 오늘 이거 차고 가야겠다. 저도 많이 줬었는데 고기입니다. 이야! 이 고기 선물을 처음 받았을 때 고기를 주고받나 했었는데 받아서 먹어보니까 좋더라고요. 어차피 맛있는 거 먹으면 좋잖아요. 상위 랭킹에 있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 오늘 저녁에 먹을 거예요.
마카롱. 케이크 맛집 빌리 엔젤에서 세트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매장을 찾아갈 수 있잖아요. 당장 급한 선물을 사야 된다 했을 때 빌리 엔젤 마카롱 세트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야, 완전 추천! 전 사실 보기만 했고 먹어보는 건 처음인데 잘 먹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트리다! 제가 위시 리스트에 넣어놨던 그 세 가지 중 내가 4개나 넣어놨었나? 트리! <laughs> 이게 너무 귀엽다. 연말인데 분위기 내보고 싶을 수 있잖아요. 붙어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두 개는 거실, 한 개는 내 화장대 이렇게 놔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이걸 이제 여기다가 슝슝슝 감아가지고 사용을 하면 그냥 크리스마스 분위기잖아. 되게 내 손 안에 작은 트리가 생긴 기분. 그 다음은 템버린즈. 이거 압구정에 있는 매장도 다녀왔었었는데 그 하프 모양으로 되어 있는 핸드크림 구매해서 엄청 잘 썼거든요. 이렇게 된 선물은 또 처음 받아봐요. 감성! 이거는 핸드크림계의 뭐랄까? 아이폰? 감성적인 거 좋아하는 사람들 물론이고 핸드크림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템버린즈 되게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역시 인기가 많은 데는 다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ENTJ 식구분들은 아시죠? 이미 내년에 대한 계획이 조금 세워져 있단 말이에요. 그런 내 계획을 완벽하게 서포트하는 게 무엇이냐? 바로 캘린더입니다. 좀 감성적으로 예쁘게 한번 써보고자 하는 마음에서 얘를 위시 리스트에 담아놨습니다. 이렇게 우드 트레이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제 이걸 한 장씩 한 장씩 쓸 때마다 빼는 거죠. 연말이 생일이거나 연초가 생일이면 이런 캘린더 선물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록시땅에서 무슨 틴 케이스랑 해서 선물 세트가 나왔는데 이거 핸드크림이랑 샤워 오일이랑 비누 세트인 것 같아요. 여행 가거나 그럴 때 들고 다니기도 너무 좋고 무엇보다 틴 케이스 자체가 감성적이어서 야, 트리 일로 와봐. 이런 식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얘는 딱 봐도 여기 써있죠? 대박이다. 어머머머! 되게 큰 선물 받은 느낌이에요 지금. 바디 로션이랑 바디 워시, 바디 로션, 바디 오일 이렇게 3종 세트로 들어가 있네요. 화장품 바디 계열에서 받았던 선물 중에 정성을 많이 들인 그런 패키징인 것 같아요. 야, 이거는 내가 선물을 받고 나서 내 눈을 의심했다. 아니, 고려청자, 청자 다식 접시, 복숭아, 감 이렇게 써져 있는 거예요. 근데 퀄리티 좋은 게 진짜 더 문제야. 이거는 복숭아, 이건 감. 그 친구가 이걸 왜 선물했냐? 굉장히 논리가 있어요. 제 유튜브를 영어로 보면 코리안 와이프라고 뜬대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봤을 때 코리안 와이프가 이런 고려청자에다가 뭐 약과나 이런 디저트를 먹고 있는 모습을 본다? 그럼 좋아할 것 같다고. 제 유튜브 감성을 배려해서 고려청자를 언젠가 제 유튜브에 올라올 테니 외국인 분들은 긴장해라.
아, 이거 교보문고 딱 받는 순간 알았어. 교보문고 갈 때마다 냄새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무슨 향이지? 약간 궁금했었는데 몇 년 전에 교보문고에서 진짜 똑똑하게도 이걸 만들었다 이거죠. 짜란. The Scent of Page Room Spray. 일단 패키징 자체는 엄청 클래식해요. 여기 약간 쉐입도 이런 식으로 세로 무늬로 잡혀있고 이거 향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들어갈 때마다 이렇게 된다니까요. 한 번 집에다가 향 관련 제품을 놓은 사람들은 꾸준하게 향 제품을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이거는 남동생이 선물로 준 건데 뭐 갖고 싶냐고 물어보길래 제가 갖고 싶은 걸 콕 집었거든요. 아이리버에서 나온 카세트 테이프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거 자세한 거는 결혼기념일 영상에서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라이프썸에서 나오는 자동 거품 손 세정기인데 이 리필용 핸드 워시가 한 3개 들어있습니다. 여기다가 이걸 넣고 손을 갖다 대면 거품이 나온다 이거지. 특히 요즘같이 코로나가 좀 갔다라고 생각했는데 안 가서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이 시국에 너무 센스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이오시카에서 나오는 제목인데 마침 남동생이 이거 말고 다른 제품을 쓰고 있더라고요. 지금 한 반년쯤 지났는데 제모가 됐어. 털이 없어! 와, 이게 진짜 효과가 있구나 해가지고 친구들이 뭐 갖고 싶냐고 물어봤을 때 제가 이걸 얘기를 했습니다. 앞으로 저녁마다 이거를 그냥 삐삐삐 해가지고 제 팔 다리를 아주 조져놓을 생각입니다. 택배가 하나 더 도착한 게 있어서 이것도 풀어볼게요. 불멍 랜턴입니다. 헐! 잠깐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셋.
오!
대박이지? 나 깜짝 놀랐어.
오!
아까 확 틀어보고 나서.
오, 뭐 화산 용암 같다.
<laughs> 되게 리얼해.
잠깐만, 이것도 한번 꺼봐도 돼?
어머, 잠깐만.
오, 이거 멋있다.
예쁘다. 또 뭐가 도착한 게 있어요. 이거 되게 인기 많아가지고 늦게 배송된다 했거든요. 뭐야. 며칠 전에 만들었던 내 스노우볼. 완전 기죽는데? 아, 이거 켜봐야겠다. 어머머머. 웬일이야? 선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건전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번 겨울은 이거 자주 놔두고 쓸 것 같아요. 코코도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black edition black cherry 디퓨저입니다. 물이랑 비교했을 때도 얘가 더 큰데? 꽃! 뭐야, 너무 예쁘잖아. 되게 느낌 있는 감성 카페 화장실 감이 있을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놔두면 썩는 게 아니라서 완전 잘 쓸 것 같은 예감입니다. 선물 뜯을 때가 제일 재밌었는데 벌써 끝나버렸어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전해주신 감사한 마음들은 잊지 않고 더 행복한 마음으로 돌려드릴게요. 벌써 올해가 끝났어요. 내년에도 초이프는 계속될 예정입니다. 그럼 2022년에서 만나요. 안녕!